여기로 나오는데? 우리 아까 가, 왔던데?
오늘은 저희가 비행기를 타고 싱가포르에 갑니다.
어, 싱가포르에 무슨 일로 가시는 거죠?
저희가 이제 가는 이유와 이제 가서 이제 뭘 할 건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공항에 가서 또 이제 싱가포르 현지에 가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어, 원장님.
아, 네.
어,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상담회 때 오신 환자분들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 뭐 아무래도 병원에 다니다 보니까 자주 가지는 못하고요. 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한 번씩 뭐 놀러도 가고 이렇게 뭐 병원 일이나 이런 거 출장식으로 가기도 합니다. 사실 가면 각 나라마다 환자분들의 특성이나 또 선호하는 수술, 관심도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싱가포르에 갔을 때 그 환자분들이 또 어떤 거에 또 관심이 많으신지 또 어떤 걸 궁금해 하시는지 어, 이런 게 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비행기 시간이 다 돼서요. 이제 라운지를 나가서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싱가포르에서 뵐게요. 저희 이제 비행기 탈게요.
비행기 탈게요. 싱가포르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delay 돼서 조금 피곤하네요.
일단 역시 동남아긴 하네요. 날씨가 푹푹 찌면서, 물론 저희는 이제 차량으로 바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호텔에 들어와서 시원하긴 한데 역시 동남아의 날씨는 이국적입니다.
내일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아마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계속 이제 빡빡하게 타이트한 일정이 예, 계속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 일단 그 오늘 이제 오시기로 한 이제 예약하신 고객님들이 어, 다 오셔가지고 <laughs> 예, 너무 이제 감사했고, 그분들에게 필요한 어, 어떤 설명들과 정보를 잘 제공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확실히 싱가포르 분들이 뭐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 뭐 어떤 그 미적 기준 좀 다르고 또 원하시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차이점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좀 유용한 자리였던 것 같고, 다음 상담에도 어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상담을 더 잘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좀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은 윤곽 상담이나 이런 것들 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여기가 씨티나 이런 촬영 장비들이 없다 보니까 어 자세하게 상담을 못 해드렸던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한국에 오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어, 상담회 예, 첫, 첫날 일정을 이제 모두 마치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지금 이동 중입니다. 어, 예, 뒤에 보이는 건물은 예, 저희가 이제 묵고 있는, 그리고 어, 저희 이제 뷰티 consultation이 열리고 있는 상담 어, 회장이 되겠습니다. 스위스 호텔 스탠포드 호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얘를 굳이 더 뒤로 밀어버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So can you
그러면 이제 피부를 조금 두껍게 해주는, 예, 뭔가 부들부들한 이제 그런 조직을 넣어야 돼요.
Yeah, that's why it's very transparent. Yeah.
음.
So we have to put in something.
너무 클로즈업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어, 싱가포르를 제가 작년에 이제 처음 갔을 때 느꼈던 거는 싱가포르에 있는 사람들의 에너지가 엄청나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어딜 가도 되게 활기가, 활기차고, 어딜 가도 사람이 북적이고, 어딜 가도 사람들이 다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이제 관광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싱가포르에 대한 마음이 확 뺏겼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어, 싱가포르의 이미지가 저는 너무 좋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K-뷰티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열, 열망이 이제 상당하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성형외과를 이제 하고 있는, 그리고 미용 수술하고 있는 의사로서 K-뷰티에 관심 있는 싱가포르 고객님들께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이제 잘해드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박 삼일간의 어, 일정을 이제 모두 마치고 오늘 이제 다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또 한국 환자분들과 또 다른 환자분들에 대한 진료와 치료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로 여기로 나오는데? 우리 아까 가- 왔던데? 맞아요?
근데 근데 여기가 막혔네.